고려의 문화, 예술과 문화에 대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제는 고려 예술과 문화인데, 문화 혹시 여기서 자기가 미술 작품 보는 거 굉장히 좋아한다 라는 친구 있니? 전시회도 같이 가고 미술 작품 좋아하는 친구, 그림 좋아한다, 보는 거 없니? 이게 한 가지 안타까운 사실인데, 선생님도 굉장히 문화에 대해서 난 약간 문외한에 속하고 나도 약간 문화를 잘 몰라. 선생님도 개인적으로 피카소 그림이 왜 비싼지 모르겠는 사람 중 하나야. 저게 그림인가 싶을 정도로 한데, 근데 이게 내가 왜 그런가 생각을 해봤더니, 선생님 그 연애를 했을 때 선생님 여자친구가 있었는데, 있었지. 지금 아내지만, 지금 아내인데, 선생님이 아내랑 사귈 때 아내는 미술작품 보는 걸 되게 좋아했어. 그 데이트를 하면은 미술관에 자주 갔었어. 그래서 같이 가서 좋아하는 척을 하느라 많이 힘들었는데, 나도 같이 아내가 그림 보면서 이거 좋지 하면 나도 따라서 좋네 이러고 다녔단 말이야. 뭔지도 모르면서. 근데 나도 왜 그런가 봤거든? 왜 그런가 봤더니 아내는 어려서부터 약간 미술 작품을 많이 봐왔어. 그러다 보니까 약간 배경 지식도 있고 보는 시각도 있더라고. 근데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전시회 딱 갔더니 입장료가 25,000원인 거야. 그때 내 머릿속에 드는 생각, 야, 25,000원이면은 PC방이 몇 시간이지? 이 생각부터 들었어, 솔직히. 그러니까 선생님의 문화시설은 언제나 PC방이었던 거야. 그래서 나는 개인적으로 그때 좀 독특했던 게 약간 거기서 느껴진 약간 문화적 차이랄까? 근데 아내 따라서 몇 번 미술작품을 보고 전시회 좀 구경했더니 그때부터 조금 알겠어. 뭘 알겠냐고, 괜찮니? 아니야.
야, 매너머지로.
조심해, 조심해. 그때부터 뭘 느꼈냐면은, 아, 이게 작품이라는 게 그 작가가 언제 무슨 시대적 배경 속에 왜 만들었는지를 아니까 조금은 보이더라고. 근데 하나 우리나라 안타까운 게, 미술관 가려면은 어디로 가야 돼, 너네? 아, 서울로 가야 돼. 진짜 제대로 된 전시 한번 보려면은 서울 가서 봐야 돼. 그래서 약간 우리나라가 항상 안타까운 점은 너무 문화적으로 소외 지역이 많다는 점, 지방에. 선생님도 고향이 대전인데, 선생님도 어릴 때 미술관, 지금은 미술관이 생겼는데 그때는 없었거든. 솔직히 있었는지 없었는지 모르겠어. 관심도 없었어. 근데 거의 없었던 것 같아. 근데 서울로 가야만 제대로 된 작품을 볼 수 있어서 되게 안타까운 거지, 현재는. 그래서 여러분 그래도 기회가 된다면 방학 때, 아, 지금은 안 돼. 코로나 끝나고 너네 백신이 나오고 안정이 됐을 때 한 번쯤은 서울에 가서 미술도 한번 보고 전시회도 가면서 다양한 경험을 하면 좋겠다라는 점 하면서, 오늘 그래서 고려 예술과 문화야. 그래서 여러분이 한번 잘 들어보고 나중에 고려시대와 관련된 전시회나 문화재를 봤을 때 좀 배경지식이 있으면 좋겠다 싶어서 알려주는 내용들입니다. 자, 우선 첫 번째, 불상과 불탑부터 볼게. 자, 불상과 불탑이 뭐냐면은 일단 불상은 부처님의 모습을 돌이나 나무나 금으로 만든 게 불상인데 이걸 왜 만드냐면은 백성들한테 보여주기 위해서야. 이런 게 부처님의 모습이다. 그러니까 잘 믿으세요. 그래서 만든 건데 우리가 아는 보통 불상, 대한민국 사람한테 불상하면 어떤 게 떠오르시나요? 물어보면은 다 이거 얘기할 거야. 이 불상. 이거 본 사람. 그치. 석굴암. 이거 어디 있지? 경주. 경주에 있는 석굴암의 본존불이야. 이거 정말 웅장하고 위대한 우리나라 신라시대 때 문화재거든? 진짜 이거 석굴암 얘기하면 진짜 가슴이 아픈데 일본 애들이 이걸 잠깐 수리한다 치고는 이거 망쳐놨어 지금. 그래서 지금 굉장히 안타까운데 이 통일신라시대 때 엄청난 문화재입니다. 근데 통일신라시대 때 불상들을 보면은 다 근엄하고 진지한 표정을 짓고 있어. 하지만 고려시대 때 불상의 특징, 굉장히 개성적이야. 굉장히 개성적이야. 어떻게 생겼는지 볼게. 이렇게 생겼어. 이게 고려시대 불상이야. 어때? 딱 드는 생각. 응? 응? 어떤 생각이 들어? 딱 봤을 때 무슨 느낌이 들어? 그냥 드는 생각. 첫인상. 선생님 딱 봤을 때 굉장히 이상한 걸? 선생님 이거 실제로 봤거든? 왼쪽에 있는 걸 선생님 가서 실제로 봤는데 보고는 뭐야 이거 뭐 3등신이야 뭐야 말했는데 머리가 왜 이렇게 커 말했는데 진짜 특이합니다. 이것도 선생님 나도 봤던 기억이 나는데 선생님 얘도 굉장히 그 절벽 위에서 되게 굉장히 산 위에 잘 깎아놨는데 왜 고려시대 탑들의 특징이 이렇게 개성적이냐? 그 이유가 뭐냐면은 뭐 다양한 설이 있어. 하나는 불상을 보통 볼 때 아래에서 위로 쳐다보잖아. 그때 얼굴이 크게 만들어야만 좀 비율이 맞게 보인대. 그래서 뭐 이렇게 만들었다는 설이 있고 또 어떤 설은 고려 자체가 워낙 개성적인 시대였어. 왜 고려시대는 개성적이었냐? 각 지방마다 경제력과 군사력을 바탕으로 성장했던 얘들이 있었어. 고려시대 초에는 각 지방에. 누굴까? 호족. 맞아, 호족. 각 지방마다 호족들이 자기 경제력과 군사력을 바탕으로 자기의 영역을 다스리던 시대가 바로 고려야. 그러니까 이때 호족들이 이렇게 자기의 빛깔에 맞게 불상을 만들었다라는 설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불상에 다양하게 개성적이다 라는 게 있고, 불탑을 볼게. 자, 불탑. 불교에서 탑을 만드는데, 만드는 이유는 원래는 이 용도가 뭐였냐? 옛날 옛적에 부처, 불교를 만든 창시한 사람 누구게?
석가모니. 석가모니가 열반의 경지에 오르고 죽었는데 그 시신을 화장을 했어. 불에 태웠어. 태웠더니 몸에서 요만한 뼈구슬이 수천 가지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거를 전 세계에 퍼뜨렸어. 석가모니 몸에서 나온 구슬이다 해서 살이라 해서. 그래서 그거를 원래는 그걸 보관하는 장소가 이 탑이야. 그 탑은 원래 석가모니의 무덤에서 만들어지게 된 게 탑의 원형이야. 근데 여러분 지금부터 내가 힌트 하나 줄게. 아니, 좋은 상식 하나 알려줄게. 나중에 가족들이나 아니면 애인이랑 같이 여행 왔을 때 자식들을 낳았을 때나 지식 하나 상식 뽐낼 수 있는 상식 하나 알려줄게. 탑의 층수 세는 걸 알려줄게. 탑의 층수 세기. 이거 몇 층이게? 저 몇 층일까? 저 굉장히 유명한 신라시대 석가탑이거든. 몇 층일까?
5층.
정답은 3층이야. 탑의 층수 세는 법 알려줄게. 탑의 층수 셀 때는 딴 거 다 보지 마. 뭐만 보냐? 지금 보면 얘 끝이 평평하지? 얘 끝은 어때? 살짝 올라왔지? 이 살짝 올라온 게 뭐냐면은 지붕을 표현한 거거든. 지붕. 지붕 끝이 살짝 올라와 있잖아. 장식하기 위해서. 탑의 층을 셀 때는 이 지붕을 세는 거야. 1층, 2층, 3층. 여기 보면 여기 다시 평평하거든. 여기 평평하고 얘는 기단이라 해서 탑의 약간 중심이 되는 바닥이라고 보면 되고 이렇게 3층으로 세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탑을 셀 때는 그 돌의 끝을 잘 봐. 끝이 살짝 올라와 있으면은 그거는 그게 층이야. 그리고 그게 끊기면은 여기부터 다 머리 장식이야. 여기는 장식이야. 이렇게 세는 건데 보통 탑 하면은 이것도 통일신라 시대 때 있었던 석가탑이라는 거예요. 석가탑. 이게 약간 탑의 FN? 탑의 전형적인 모델이라고 보는데 고려시대 탑은 어떻게 생겼냐? 이렇게 생겼어. 왼쪽에 있는 거는 월정사 팔각석탑이라 그래서 9층 탑인데 되게 굉장히 특이하게 생겼고 오른쪽에 있는 거 이거 작년 여러분 중에 일부 학생들은 가서 봤대. 나 물어봤더니 본 사람 없어 여기 반에는? 학교에서 갔다 왔는데 단체로?
서울대
몇 명?
미술관이요?
미술관이랑 혹시 그때 국립중앙박물관 간지 않았어? 그럼 그 학생이 착각한 건가? 이거는 용산에 있는 국립중앙박물관에 있는 경천사지 퀴즈 몇 층이게? 맞추면 볼펜.
7.
10층 숨 누구야?
저요.
정답. 자, 10층 석탑인데 지금 보면 지붕이 딱 10개가 제일 죠. 10층 석탑인데 지금 모습을 보면은 굉장히 개방적입니다. 왜 그러냐? 당시에 고려는 주변국들이랑 교류를 굉장히 많이 했어. 그래서 이건 약간 송나라, 원나라 시대 때 당시 원가섭기를 걸치면서 우리가 중국의 영향을 많이 받았거든. 약간 중국의 탑에 영향을 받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 고려의 문화재 유명한 거 고려 청자, 바로 이 상감청자인데 집에 이거 있는 사람.
집에 이게 있다. 있으면은 국보야, 뭐 가보야, 가보. 근데 여러분 진짜 생각보다 문화재가 발견되지 않는 게 되게 많아, 우리 주변에. 실제로 경주 같은 곳은 개발을 못해. 왜냐면 땅 파는 순간 보물이 나오거든. 그리고 실제로 옛날에 한 10년 넘었나? 저희 신안 해안 앞바다에서 어떤 아저씨가 낙지를 잡고 있었어. 낙지를 잡을 때 어떻게 하냐? 소라 껍질을 바다에 퉁퉁 퍼뜨린 다음에 낙지가 그 속에 쏙 들어오면은 이걸 꺼내. 몇 시간 지나서 꺼내. 근데 낙지가 잡혀가니까 바닥에 딱 붙었다가 올라왔는데 얘가 올라올 때 그냥 올라온 게 아니라 무슨 꼼꼼한 접시를 같이 가지고 올라온 거야. 그래서 접시를 봤더니 고려시대 접시인 거야. 그래서 역사학자들이 그걸 찾아보니까 그 낙지가 있는 곳에 고려의 상선이 난파돼서 묻혀있던 거야. 그래서 그 아저씨 이제 뭐 문화재를 발견한 거지. 그래서 생각보다 우리 주변에 문화재가 있다는 점. 혹시 잘 찾아봐요. 집에 이런 거 있는지. 그 선생님 궁금한 게 그래서 과연 그 낙지는 어떻게 됐을까 많이 궁금했거든. 그래서 잡아먹혔을까 살렸을까 궁금한데. 아무튼 이게 상감청자인데 이게 왜 상감청자냐? 상감 기법이라고 하는 거야. 이 만들 때 어떻게 만드는 거냐면은 도자기가 있으면은 내가 원하는 모양을 파. 그 다음에 하얀색 흙으로 덮어. 그 다음에 하얀색 흙을 벗겨내. 그럼 판 자리에 일단 하얀색 흙이 남겠지? 야, 다시 파. 이번엔 붉은색 흙으로 덮어. 다시 벗겨내. 그럼 내가 판 자리에 붉은색 흙이 남잖아. 그 다음에 청색 유약을 발라서 구워오면 이렇게 돼. 지금 보면은 얘는 하얀색 흙, 얘는 붉은색 흙인데 이 기법 자체가 되게 어려워. 그래서 당시 고려시대 때 뛰어난 예술의 기술을 알 수 있었다. 세 번째, 인쇄술인데 세계 최초로 고려, 우리나라가 이걸 만들었어. 세계 최초로. 바로 금속 활자. 세계 최초로. 옛날 사람들이 책을 만들고 싶어. 어떻게 만들어? 옛날 사람들. 고구려 백제 신라 때.
다 쓰지 않았어요? 손으로 다 써왔잖아.
응?
진짜 손으로 다 써왔잖아.
맞아. 직접 손으로 다 썼어. 옛날에 그 책값이 그래서 비쌌어. 손으로 하면 소문도 다 쓰고 그래. 그런데 그러다가 고려시대 때 되니까 드디어 목판이 만들어졌어. 나무를 열심히 파서 나무를 이걸 이제 인쇄물을 찍어내기 시작한 거야. 그런데 목판의 단점이 나무다 보니까 썩어. 그리고 한번 파면은 그 내용밖에 못 찍어. 그러니까 고려시대 때 얘가 발전이 된 거야. 이제 금으로 만들어서 쇠로 만들어서 영원히 쓸 수가 있어. 그리고 금속 활자의 가장 큰 장점, 뺐다 꼈다 탈부착이 가능한 거야. 한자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내용만 꼈다가 찍어내고 빼서 다시 원하는 내용 끼고 찍어내고 이렇게 가능해. 그러니까 이걸 세계 최초로 고려가 만들었는데 세계 최초로 만들어진 이 금속 인쇄술로 만들어진 책이 뭐할까?
그거는 목판이었어.
직지.
맞아, 직지. 바로 직지 심체 요절이라는 책이야. 원래는 성종 고금 예문이라는 책이 있긴 했는데 걔는 남아있지가 않고 현재 남아있는 것 중에는 가장 오래된 금속활자 인쇄술이 직지야. 현재 어디 있을까요?
영국.
현재는 프랑스에 있어. 선생님도 어렸을 때 프랑스에 있다 그래서 프랑스 애들이 뺏어갔나? 라고 생각했거든. 옛날 프랑스 애들이 우리나라 한번 문화재 뺏어간 적이 있었어. 병인양요라고. 그때 뺏어간다 했는데 얘는 직지는 프랑스 한 상인이 사갔어. 우연히. 그래서 현재 프랑스에 있는데 여러분도 그래서 인사동이나 그런 보인세거리 가면은 옛날 고서들 되게 많이 팔아. 그래서 잘 찾다 보면은 이렇게 득템도 할 수 있어요. 자, 그 다음 마지막 주제야. 이거 좀 잘 들어. 이거 듣고 게임할 건데 오늘 할 활동과 관련돼 있어서 얘기해 주는 거야. 자, 고려시대 때 역사책을 한번 볼게요. 삼국사기랑 삼국유사가 있는데 삼국사기를 쓰신 분 학습지에 보면 누구? 삼국사기 쓴 사람.
무식.
아, 김부식이야. 이 김부식이 고려시대 때 역사책을 쓴 게 그게 삼국사기고, 삼국사기가 중요한 이유는 현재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된 역사책입니다. 남아있는 것 중에. 하나 안타까워. 고구려 백제 신라 때도 역사책이 쓰긴 썼는데 남아있지가 않아. 현재 남은 것 중에서는 김부식 아저씨가 쓴 저게 가장 오래됐는데 저게 왜 중요하냐? 당시에 김부식 아저씨가 이걸 왜 쓴지도 봐야 돼요. 김부식 아저씨가 당시에 어떤 스님이 있었어. 그 스님이 누구였냐면은 저 위에 11세기경, 12세기경에 금나라가 있었어. 여진족이 세웠던 금나라가 강하니까 우리나라 수도를 땅의 기운이 좋은 서경, 고구려 수도였던 평양으로 옮겨서 저 금나라랑 싸워야 된다 했던 스님이 하나 있었어. 누굴까?
요청.
맞아, 율청. 당시에 율청이 서경천도 운동을 펼치거든. 금나라랑 싸우기 위해서는 땅의 기운이 좋은 곳으로 가야 된다. 풍수지리설에 따라 땅의 기운이 좋은 데로 가야 된다 해서 반란을 했단 말이야. 그걸 진압하신 분이 김부식이야. 김부식이 이 풍수지리설에 기반한 율청이랑 진압하고 나서 야, 이거 우리나라의 불교 사상과 민간 사상 때문에 반란이 일어났다. 이런 걸 좀 정리하겠다 싶어서 만든 역사책이 삼국사기지. 삼국사기의 내용을 보면은 어떤 사상에 기반하고 있냐? 바로 유교 사상에 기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학습지 빈칸에 18차시 빈칸 유교 적어주면 돼요. 김부식은 유교를 공부한 유학자입니다. 공자의 공자 맹자와 이러면서 당시에 중교의 유가를 공부했던 유학자로서 합리적으로만 생각합니다. 그래서 얘가 봤을 때 풍수지리설, 이런 민간신앙, 전설, 미신 이런 거를 역사책에 기록하지 않아. 아니면 축소를 해. 그래서 이 삼국사기의 특징은 있는 사실만, 합리적인 사실들만 적습니다.
반면 이거를 나중에 저 아래 계신, 오른쪽에 계신 일연이라는 스님이 딱 보신 거야. 보시고는 삼국사기를 봤더니 뭐 단군신화, 고주몽 설화, 우리의 각종 전설들, 민간 신앙들이 하나도 실려있지 않다더라. 내가 이거를 남겨야겠다. 그래서 쓴 책이 삼국유사야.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여기서 말하는 유가 이야기 유거든. 그러니까 다양한 이야기를 다 실으셔, 여기 책에. 그래서 이 삼국유사의 특징은 당시에 불교 사상을 기반을 하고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대개 민간 신앙을 다 다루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빈칸, 그래서 불교 적으면 돼, 얘들아. 불교. 유교와 불교 빈칸 적어주면 되고. 그래서 삼국유사의 특징이 민간 신앙을 많이 다루고 있어서 뭐 고주몽설화 있잖아. 고구려를 세웠던 주몽. 주몽은 어디서 태어났어? 사람으로 태어났어? 뭘로 태어났어?
알로.
알로 태어났단 말이야. 이런 거 김부식은 그런 거 안 적어. 어떻게 사람이 알로 태어나냐? 그거 빼. 하지만 일연 스님은 그런 거 다 적습니다. 그런 전설과 이야기를. 그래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데, 이렇게 역사 관련돼서 어떤 활동을 할 거냐면은 수업 내용 여기까지. 그럼 어떤 활동을 할 거냐? 바로 역사 관련된 이야기를 잠깐 하고 넘어가도록 할게. 역사에 이런 이야기가 있어. 연산군이라는 조선시대 폭군이 했던 말인데, 내가 두려워하는 것은 역사뿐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게 얘가 왜 말했냐면은 조선시대 때 진짜 어마어마했던 기록들이 있어. 그 기록이 뭐냐? 조선왕조 실록이야. 웹툰으로도 조선왕조 실록이가 있었는데, 이게 어떤 책이냐면은 조선시대 때는 왕이 아침에 일어나서 침대에 나와서부터 잠자리에 들 때까지 뒤에서 누가 계속 쫓아다니면서 왕의 모든 걸 다 적는 애가 있었어. 그게 바로 사관이라는 사람이야. 사관의 임무는 왕이 누굴 만나는지, 어딜 갔는지, 뭘 먹었는지, 뭐 했는지, 무슨 말 했는지를 다 적어버려. 그리고 왕이 죽으면 사관들이 모여서 그 모아서 기록들을 쫙 모아서 책으로 만들었는데, 그게 바로 조선왕조 실록이야. 그래서 우리가 조선시대 때 왕들의 업적을 잘 알 수 있는 이유가 여기에 모든 게 다 적혀있기 때문이야. 근데 중요한 건 이거야. 아까 봤던 이 역사책처럼 왜 조선왕조 실록이란 역사책을 왜 적게 시켰을까? 왜? 왜 조선시대 때 왕들은 이걸 적으라 했을까? 이유. 그럼 반대로 한번 질문해볼게요. 다른 생각으로, 다른 시각으로. 여러분이 만약에 아침에 일어나서부터 집에 들어갈 때까지 누군가 여러분 뒤를 졸졸 쫓아다니면서 다 적어버린대. 뭐 했는지를. 근데 내가 말했던 말, SNS에 썼던 글, 카톡에 썼던 대화 다 적어버린대. 그걸 평생 기록에 남긴대. 어떨 것 같아?
조시.
굉장히 조심스럽지. 그치? 싫지. 굉장히 아, 내가 말 한마디 하면은 평생 기록이 남아 조심스러워. 이렇게 그 효과가 있었던 게 바로 이 조선왕조 실록이야. 얼마나 얘들이 왕들이 얼마나 심각하게 이걸 적었냐면은 많은 기록을 적었냐면은 조선의 3대 왕 태종 이방원이라는 왕이 있어요. 이 왕이 어떤 일이 있었냐? 말을 타고 사냥을 나왔다가 말을 타고 가다가 말이 떨어진 거야. 사냥을 하던 도중에 말이 떨어졌어. 뭐 크게 다치진 않았대. 근데 민망했을 거야. 왜냐면 이방원 자체가 원래 싸움을 잘하던 사람이었거든. 그러니까 이방원이 딱 말에서 떨어졌더니 사관이 적고 있는 거야. 왕이 말에서 떨어졌다. 말 적고 있어. 이방원이 딱 보고는 뭐라고 말했을까? 그렇지. 야, 나 민망해. 쓰지 마. 야, 그거 쓰지 마. 했을 거야. 그래서 사관이 어떻게 했냐면은 당시 기록이야. 임금이 사냥하다가 말에 젖어서 떨어졌으나 사관에게 알리지 못하게 하다. 쓰지 말라고 나한테 말했다. 라고 적어버린 거야. 그러니까 진짜 사관은 제 철저하게 왕들의 모든 걸 다 적습니다. 이방원도 이때 아마 기가 찼을 거야. 아, 저놈이 적지 말랬더니 그걸 또 적고 있네? 막 이러면서. 그만큼 조선시대 왕들한테 경고한 거지. 너네들 행동 조심해라. 그래서 역사 기록이 그래서 무서운 거야. 그걸 유일하게 꺾은 사람이 있었어. 역사 기록을 무시한 사람. 걔가 바로 아까 말했던 얘야. 얘는 자기 스스로 역사 기록, 조선시대 때 그 사관이 적는 기록을 보지 말라고 하거든. 왜냐면 보면은 기분 나쁠 거 아니야. 제가 날 있는 대로 적었네? 기분 나쁠 거 아니야. 그래서 경국대전에 그 조선시대 법이야. 절대 사관이 쓴 거 보지 말라고 했는데 본 사람이 얘야. 자기한테 뭐라고 썼지 궁금해서 봐고 거기서 이제 사관들 막 죽이기 시작하거든. 그러니까 얘가 그래서 폭행이 된 거야. 역사를 무시해서. 그래서 조선이라는 나라가 500년이라는 그 긴 시간 유지할 수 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이렇게 위대한 기록 때문이지. 그래서 여러분들, 여러분 중요한 게 여러분이 졸업하면은 여러분 역사책이 하나 생겨. 여러분 역사책이 하나 생겨. 그게 바로 저거야. 학교생활 기록. 진짜 평생 남습니다. 학생생활 기록부는 여러분 죽을 때까지 따라다녀. 평생 남는 기록이야. 지울 수도 없고 고칠 수도 없어. 고칠 수는 있어. 근데 그 과정이 진짜 복잡해. 그래서 거의 불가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고칠 수는 있는데 많이 힘들다. 아무튼 이게 생활기록부인데 담임 선생님들이 아마 연말이 되면은 여러분의 1년 동안 생활이 어땠는지를 다 적어주시거든. 그게 바로 행동특성 종합의견이라는 건데.